오늘 이 대림절 두 번째 주일에 우리가 짊어진 모든 짐을 십자가 앞에 잠시 내려놓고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영원한 위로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의 길을 보여주시며 우리를 힘을 주세요. 첫 번째 말씀, 내 어깨에 짊어진 삶의 무게 속에서 하나님의 영원한 위로의 음성을 들어라. 오늘 일 절에 그래요. 너희 하나님이 이르시되 너희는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반복하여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해라. 너 자신을 위로하고 내 주변 사람들을 위로하며 위로자가 되라는 거예요. 내 백성을 위로해라. 하나님은 지금 당신이 짊어진 짐을 십자가 앞에 내려놓고 숨을 쉬라고 명령하십니다. 두 번째로 주님은 고난의 노역이 끝났음을 선포하라고 외칩니다. 내 고난의 노역이 끝났다. 죄 때문에 어떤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 사람과의 관계 속에 얽히고 설킨 것이 있다고 하면 예수님께서 그거를 끊었다는 거예요. 그러니 자유하라는 겁니다. 두 번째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는 광야에 길을 내시는 영광의 약속을 신뢰하라. 우리가 이 땅에서 정말 신뢰할 것은 뭘까? 하나님을 신뢰해. 변하지 아니하시는 말씀을 주시고 여전히 내 옆에서 나를 향하여 다른 마음 갖지 않고 그 생애의 목적을 누리며 살기를, 생육하고 번성하고 행복하기를 원하는 겁니다. 삼 절에 보면 광야에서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라, 사막에서 우리 하나님의 대로를 평탄하게 하라 말씀하십니다. 세상은 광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광야. 광야는 피할 데가 없어요. 인생의 고난, 무질서, 무력감을 상징합니다. 불확실한 광야 속에서 우리를 지켜줄 것은 아무도 없는 것 같은데, 아니 아버지가 지키고 있는 거야. 우리가 붙들 것은 하나님의 영광입니다. 두 번째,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아멘. 그래서 광야의 길을 내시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승리하십시오. 세 번째 말씀입니다. 영원히 서는 하나님의 말씀에 소망을 둬라. 우리는요, 내 귀에 들리거나 마음의 소리가 들리면 그것 때문에 막 정신없이 막 흔들려요. 근데 어떤 말씀은 내가 딱 붙들면 견고해지는 말씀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 육 절과 칠 절 말씀에 육체는 풀이요 그의 모든 아름다움은 들의 꽃과 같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여호와의 기운이 그 후에 샥 불 때 하나님의 영광이, 하나님의 말씀이 그 후에 가득하다는 거예요. 이제 우리가 버티는 이유와 소망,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은 우리에게 숨쉬라마 명령하십니다. 하나님은 광야 같은 우리 인생에 길을 내고 계십니다. 우리가 의지했던 모든 것은 풀과 꽃처럼 시들 것입니다. 우리가 붙들 것은 영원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 하나님과 동행하며 행복하시기를 축복합니다.